최근에 애플에서 출시를 하고 한국에서는 반쪽짜리 아이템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이 에어태그를 구매를 해서 현재 사용 중에 있는데요. 이미 구매를 하셨거나 아니면 구매를 고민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멀리 떨어진 아이템을 찾는 이 기능을 제외하고 나머지 최대한 이 안에서 백 퍼센트 활용을 할 수 있는 그 방법에 대해서 오늘 코밀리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 저 같은 경우는 네 개의 패키지로 구성된 제품을 구매를 했습니다. 두 개는 제가 사용을 하고요. 하나는 아내, 그리고 하나는 코리에게 선물을 해서 현재 사용 중에 있어요. 거기에다가 각자의 에어태그를 구분하기 위해서 이렇게 각인을 했는데요. 혹시라도 각인을 한 다음에 이 각인이 조금 질려서 마음에 안 들거나 바꾸고 싶은 생각이 드신다면 애플에 쫓아가서 바꿔달라고 아무리 얘기해봤자 바꿔주질 않아요. 그래서 인터넷 같은 데 가면은 이런 이름 스티커를 예쁘게 꾸며서 구매할 수 있는 곳이 정말 많아요. 그런 곳에서 이런 스티커를 구매한 다음에 이 에어태그에다가 이렇게 붙여서 사용을 하면 또 다른 느낌의 에어태그를 사용할 수가 있어요. 에어태그 같은 경우는 역시나 물건을 찾기 위해서 만들어진 아이템이기 때문에 먼저 그 기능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소리로 물건을 찾을 수가 있어요. 먼저 나의 찾기에 들어간 다음 여기서 물품에 들어가서 여기서 내가 찾고자 하는 아이템을 선택을 한 다음에 사운드 재생을 누르면 이런 식으로 물건을 찾을 수가 있어요. 두 번째로는 찾기란 기능을 통해서 찾을 수가 있는데 여기서 찾기를 누르면 이런 화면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잔진동이 일어나면서 점점점 가까이 갈수록 진동이 커지고 이렇게 알림 소리가 나면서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근처에 있으면 이런 식으로 찾을 수가 있지만 혹시라도 조금 떨어진 거리라면 이런 식으로 화살표가 나타나면서 위치를 찾아간 다음 찾을 수가 있어요. 혹시라도 나는 정말 손 하나 까딱대는 게 싫다라고 하시는 분들이라면 시리를 통해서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시리야, 내 가방 찾아줄래?
네. 코지 가방 찾는 중. 근처에 있습니다. 지금 코지 가방을 핑합니다.
이렇게 시리를 통해서 아이템의 위치를 찾을 수가 있어요. 자, 마지막 네 번째로는 내 주위 근처가 아니라 어디 놓고 오거나 조금 거리가 떨어진 곳에서 혹시 물건을 잃어버렸다면 외국 같은 경우는 지도상의 위치가 표시가 돼서 쉽게 찾을 수 있겠지만 우리 한국에서는 그럴 수가 없어요. 그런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내 눈에서 이미 벗어난 제품 같은 경우는 그냥 이 에어태그 그냥 버리고 물품만 가져가도 사실상 찾을 수 없기 때문에 거의 근처에 있는 물건을 찾기 위한 용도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하지만 아직은 세상은 밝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 기능을 통해서 혹시라도 여러분들의 물건을 찾아주실 분이 계실 수도 있습니다. 바로 분실 모드를 통해서 아이템을 찾는 방법이에요. 내가 분실한 아이템을 선택을 하고 밑으로 쭉 내리면 분실 모드라고 보여져요. 여기서 활성화를 누른 다음 계속 누르고 이 제품을 습득하신 분이 연락할 수 있는 전화번호를 입력을 합니다. 그리고 다음을 누르면 활성화를 시키고, 그러면 이제 이 에어태그는 분실 모드가 되고, 이 에어태그가 달려있는 물건을 습득하신 분이 핸드폰에 엔에프씨 기능이 있다면 이렇게 에어태그를 갖다 대면 이런 식으로 알림창이 뜨고 여기 들어가면 우리가 입력했던 전화번호가 이렇게 떠요. 그러면 그분이 이걸 보고 전화를 해서 우리는 물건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에어태그 같은 경우는 물건을 찾기 위한 용도로도 사용을 할 수 있지만 예쁜 액세서리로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가방이나 핸드폰, 뭐 키 같은 경우 어떤 인형을 달거나 액세서리 같은 경우는 이렇게 달아서 사용들을 정말 많이 하잖아요. 이 에어태그 자체만으로도 그런 역할을 할 수가 있어요. 그냥 하얀색에, 그리고 뒤에 보면 이런 애플 로고가 있어서 이 자체만으로도 정말 예쁘고요. 거기에다가 배보다 배꼽이 더 큰 이 애플의 액세서리 정책 때문에 공식 홈페이지에 가면 이런 키링이나 아니면은 이런 루프 같은 경우 정말 비싼 가격에 판매를 합니다. 하지만 우리에게는 인터넷 검색을 통해서 정말 저렴한 가격에 괜찮은 아이템들을 정말 많이 찾을 수가 있어요. 먼저 가죽 키링 같은 경우는 이렇게 똑딱이를 제거를 하고 에어태그를 이렇게 넣어서 잠궈주면 정말 예쁜 키링으로 변신을 합니다. 그리고 이런 가죽 루프가 있는데요. 루프 같은 경우는 이렇게 에어태그를 넣고 여기에다가 이렇게 에어태그를 넣으면 이런 모양이 되는데요. 이거 같은 경우는 가방이나 뭐 이런 데에 달아서 사용을 하면은 정말 예뻐요. 이런 가죽 키링이나 가죽 루프뿐만이 아니라 이런 실리콘 제품들도 있는데요. 특히 제가 제일 많이 사용하고 있는 게 키링 실리콘 제품이에요. 뭔가 이런 가죽 키링 같은 경우는 조금 무거운 느낌이 들긴 하는데 이런 실리콘 키링 같은 경우는 뭔가 캐주얼한 느낌이 나서 개인적으로 정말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코리가 사용하고 있는 이런 투명 키링 같은 경우는 요 에어태그가 기스가 정말 좀 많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이 활동이 많은 코리 같은 경우는 투명 키링을 통해서 이렇게 분리한 다음 이렇게 집어넣고 꼭 눌러주면 이런 식으로 앞 뒤로 보호를 해줘요. 거기에다가 이 고리가 이런 고리 형식으로 되어 있어서 쉽게 탈부착이 가능하기 때문에 코리가 사용하고 있는 슬링백이나 백팩에 바꿔가면서 빨리빨리 교체를 해줄 수 있어서 정말 코리가 좋아하는 그런 키링이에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이 기능을 잘 활용을 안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뭐냐면 이 에어태그에도 엔에프씨 기능이 있는데 이 에어태그를 이렇게 갖다 대면 이렇게 전화를 하거나 아니면 음악을 듣거나 아니면 특정 앱을 실행할 수 있는 이런 기능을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이 기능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단축어 앱에 들어가서 자동화에서 개인 자동화 생성, 그리고 밑으로 내려서 엔에프씨 스캔, 에어태그를 이렇게 가져간 다음에 스캔을 시키고 이 동작의 이름을 입력해 주시면 돼요. 음악 듣기 라고 입력을 한 다음 확인을 누르고 다음을 눌러서 동작에다가 지니뮤직을 선택을 한 다음 많이 듣는 곡 보기, 그리고 다음을 눌러서 여기서 꼭 실행 전 묻기를 끄셔야 이 엔에프씨 기능을 바로 갖다 댔을 때 실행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여기서 완료를 하고 나간 다음 이렇게 갖다 대면 바로 지니뮤직이 실행이 됩니다. 이 에어태그 같은 경우는 주변에 있는 이 액세서리를 통해서 정말 많은 용도로 활용을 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사용하는 이런 키들을 이렇게 여러 가지를 달아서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이 가방의 느낌에 따라서 이런 키링들을 사용을 하거나 루프를 사용해서 또 색다른 이런 느낌을 또 줄 수가 있어요. 특히 루프 같은 경우는 또 자전거에 이렇게 달아서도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행을 갔을 때 이 캐리어에다가 이렇게 루프를 달아 놓으면 나의 짐을 찾기 위해 이렇게 사용을 하면 이것 또한 정말 편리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이 에어태그 같은 경우는 이렇게 뒷부분을 열면 이런 배터리가 들어있는데, 확실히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오랜 시간 동안 배터리가 살아 있어야 되기 때문에 충전 방식보다는 이렇게 배터리 교체형이 훨씬 더 좋은 선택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특히 이 배터리를 한번 넣게 되면 거의 일 년 정도는 사용을 할 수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 키링 같은 경우는 방수 기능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물에 넣고 사운드를 재생하면 이렇게 물속에 있어도 이렇게 잘 작동을 합니다. 에어태그의 연결 방법은 이 부분을 떼서 연결을 해주시면 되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기스가 좀 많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저에게 협찬해 주신 스토어에서 이런 보호 필름을 저에게 또 따로 제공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이 윗부분에 바로 붙여서 아이폰 옆에서 이렇게 땡기면 이런 소리가 나면서 바로 에어태그를 찾았다고 이렇게 떠요. 그래서 연결을 누르고 내가 이 에어태그를 어디에다 사용할지 먼저 선택을 해줍니다. 뭐 배낭, 열쇠, 우산 등등 있는데 열쇠로 먼저 하고요. 그리고 계속 누른 다음 설정이 될 때까지 기다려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여기서 완료를 누르고, 이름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나의 찾기에 들어가서 변경을 하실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변경하고자 하는 그 제품을 선택을 하고, 그 다음에 아래 내려가면 물품 이름 변경이 있어요. 변경을 아래 부분에 코지의 열쇠 이렇게 해주면 이 에어태그의 이름은 이제 코지의 열쇠로 변경이 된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어떻게 오늘도 도움이 되셨나요? 그렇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제품으로 우리 코밀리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